어, 저는 디바로 찾아뵙게 된 신민아입니다. 어, 제가 맡은 이영이는 어, 의문의 교통사고 이후에 숨겨져 있던 욕망과 광기가 드러나는 다이빙 선수입니다.
네, 이유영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디바에서 수진 역을 맡은 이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맡은 수진이란 인물은요, 음, 최고의 다이빙 선수 이영과 어렸을 때부터 절친으로 가장 친한 친구 사이로 지내면서 또 선의의 경쟁을 해온 그런 친한 친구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이규형 씨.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디바에서 코치 역할을 맡은 배우 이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슬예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디바 연출을 맡은 조슬예라고 합니다.
네. 이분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기자님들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일단 신민아 씨 원샷 좀 잡아주세요. 신민아 씨는 존재만으로도 디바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이영을 표현하는데 신민아일 수밖에 없는 표정 부탁드립니다. 자, <laughs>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그냥 이영이에요. 신민아 씨 가만히만 계셔도 이영, 나는 디바다. 원샷. 자, 저쪽 카메라죠. 중앙 봐주시고요. 갑니다. 오, 왔어, 왔어. 디바 이영입니다. 오, 좋아요. One, two, three. Wow. 자, 다음은 이유영 씨. 상큼하게 웃고 있지만 속을 알 수 없는 정말 미스테리한, 네, 수진입니다. 원샷 와주시고요. 하나, 둘, 셋. 정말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이 표정이에요. 자, 다음은 이규형 씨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연기력의 소유자인데 목소리 들려주셔야 되거든요.
아, 네, 이규형입니다.
네, 일단 그 목소리, 매력적인 목소리로 내 자리가 탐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내 자리가 탐나?
오. 와우, 괜찮았어요.
괜찮았나요?
언제부터 목소리가 그렇게 좋았나요?
글쎄요, 네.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디바 하면서부터?
어, 디바 하면서부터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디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